그리스도인의 재정원칙, 이제 거의 강의가 막바지에 왔는데 아마 두 번 정도 책을 읽으면 책을 끝날 것이라 보여집니다. 이번은 제8장에 보시면 의의 열매를 맺으라 라고 나와 있어요. 돈은 본질적으로 맘모니즘, 돈이 어떠한 영적인 힘을 지닌 것처럼 사단의 도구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흘러가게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신령한 열매를 맺도록 그렇게 하라. 오히려 반대로 의의 열매를 맺도록 만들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밑에 보시면 맘몬의 영에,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영이란 단어를 쓰는 걸 싫어한다고 했죠. 하여튼 돈은 사람들로 하여금 돈을 벌기 위해 인간 관계를 이용하도록 부추긴다라고 얘기해요. 제가 대학생 때 안경원에 실습을 나갔는데 그 사장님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안경이 당시에는 이제 마진이 상당히 좋았는데 이걸 팔아가지고 돈 벌 생각을 하지 말고 이 동네 사람들에게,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한테 이런 건강한 시력을 공급하는 것으로 보람을 느껴야 한다. 근데 그분이 이제 같은 교회 성도였지만 그렇게 믿음이 깊은 분도 아니었고 신앙생활에 이렇게 남들 보기에 본이 되는 분도 아니었지만 그 직업 의식만큼은 제가 보기에 참 좋았던 것이라 기억합니다. 사람을 보고 인간관계를 만날 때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사람을 사귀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하면 그것은 돈을 벌기 위한 맘몬에게 지배를 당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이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보험을 판다, 혹은 이렇게 또 딴 거 보면 물건을 판다고 할 때 인간관계를 통하여 팔 때가 더러 있죠. 그러다 보면 그것은 좋은 물건을 공급하는 측면이 아니라 재물에 대한 나의 욕심이 반영되는 거죠. 사실 그것은 한 끗 차이인데 또 마찬가지로 또 돈을 잘못 쓰면 상대방한테 빌려주고 이자 받는 것으로 또 이렇게 또 내가 노후 생활을 잘 영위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여튼 그래서 이렇게 돈을 이런 용도로 쓰고 또 이런 용도로 버는 데 관심을 두지 말고 의의 열매를 거두는 데 써야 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의가 뭐냐? 사람들을 돈의 노예 상태에서 풀어주는 데 써야 한다. 돈은. 그러니까 이것이 믿는 자가 해야 하는 것으로 이렇게 저자는 주장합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 친구가 이제 그 세미나에 다녀왔는데 그 세미나에 사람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많은 기업인들이 하는 말이 심각한 재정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구제해 주어봤자 뭐 소용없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지만 탕감해 주면 뭐합니까? 또 그 마음대로 돈 쓰고 자기의 원 안에 있는 닫힌 원의 범위 내에서 돈을 쓰지 않고 지 마음대로 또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상당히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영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늘 하는 것이 이제 카드 돌려막기인데, 카드 돌려막기에 있는 것은 철저하게 그 사람이 맘모즘에 갇혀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표입니다. 그래서 책임감 없이 탕감받은 돈은 대부분 잘못 사용되기 쉽다고 이제 저자 역시 그리고 많은 기업가 역시 그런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돈을 관리하지 못하면서 사업을 벌리고 돈을 끌어오고 그러면서 또 기도도 하고 그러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길을 여실 거라 생각한다면 그 부분은 상당히 이제 좀 지혜롭지 못하다라는 것을 이 저자는 강조해서 지난 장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채권자, 채무자 얘기가 있어요. 그죠? 지금 여기 보시면 채권자, 채무자가 있는데 정말 그 사람이 닫힌 원의 범위 안에서 돈을 쓰면서 지금 당장 그런 이제 채무를 변제해 준다면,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자기 생활을 조금씩 조금씩 영위해 가면서 그 빚을 나한테 개인적으로 갚는다면 참 좋은 거지 않냐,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을 훈련시켜서 빚으로부터 자유케 해주는 게 돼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사람들을 빚을 탕감해 준다라고 했는데 그것은 탕감해 줘도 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또 같은 걸 또 다시 겪는 거죠. 그러니까 돈잔치야, 돈잔치. 결국 그것은 기존 은행이나 파이낸싱 같은 걸 하는 회사한테 다 떠넘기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의 건전성을 해치는 반국가적인 <laughs> 행동이라 그렇게 말하면 좀 정치적 발언인지 모르겠지만, 예, 그렇게라도 이렇게 비판을 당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하간에 사람들을 훈련시켜서 하면 좋은데 그와 같은 것이 전제가 된다면 지금 이 책의 저자는 그렇게 내가 누군가 돈을 빌려주고 그 사람이 정기적으로 재정을 보고하고 대부분 사람들이 돈을 빌려가면서 거짓말을 많이 하거든요. 물론 본인은 거짓말을 안 했다라고 하는데 해야 할 중요한 말을 생략하거든요. 그게 거짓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을 그냥 빌려주거나 변제해 주는 것은 부정적 결말 생기는 것인데, 이 책을 앞에서부터 이렇게 잘 이렇게 숙지해온 사람이라면 이 모든 것을 다 진지하고 신앙이 신실해야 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돈을 빌려주고, 그러니까 이 성경적 원리 가운데 갚아나가는 것을 추구한다면 그것이 바로 의의 열매라, 그렇게 저자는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의의 열매라는 게 딴 게 아니라 돈을 통하여서 하나님 백성이 바르게 세워지게 만들게 하자. 그렇게 내가 헌신하자. 그게 이제 의의 열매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빌린 사람은 빌려준 사람과 함께 매월 자신의 수입과 지출을 검토하고 다음 달을 위한 계획을 세운다. 가령 성도 가운데 빚이 한 2억 있는데 내가 한 1억 한 5천의 여윳돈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자 받지 않고 그냥 빌려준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이 성도가 정말 매달마다 자기의 수입과 지출을 다 공개하고 그 다음에 잘못 쓴 것은 또 회계도 하고 그렇게 오픈해서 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 물론 1억 5천을 내가 빌려주는 것도 쉽지 않지만 반대로 그 사람이 그렇게 모든 걸 공개하고 잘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한 원리는 이거예요. 닫힌 원 예산 수립을 세우고 이걸 실천하면서 조금씩 갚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은행에 갈 이자가 어디 어디 가지 않고 난 그저 성경적 원리를 따라서 그냥 원금만 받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도와 한 영혼을 살리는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저자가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자가 말한 의의 열매는 거룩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재정 문제를 도와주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들고 이 재정 문제에 있어서 그와 같이 영혼이 회복된다면 그게 이제 의의 열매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의의 열매의 정의가 뭐냐라고 한다면 돈과 관련된 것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저자가 어느 날 큰 돈을 받았다는 거예요. 큰 돈을 받아가지고 그 다음날 보시면 누군가 갑자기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48시간 내에 돈을 안 갚으면 자기가 이제 크게 이제 망한다고. 근데 알고 봤더니 카드를 7개를 돌려막기 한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죠?
7개나 돌려막은 것은 재정에 대한 지혜가 없는 거죠. 없는 거고, 이런 분들은 사업하면 안 돼요. <laughs> 사업하면 안 되고 그냥 월급쟁이로 그냥 버는 만큼 쓰시면 되는데, 대부분 사업하다가 이렇게 돌려막기 많이 하거든요. 또 갑자기 어디 아프거나 뭐 그런데, 지금 이제 그렇게 돈을 빌려주면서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신용카드를 일단 없애자. 그리고 당신은 모든 재정을 나에게 보고해라. 이거 보면 마치 그거 같아요. 우리 한 20몇 년 전에 IMF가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모든 기업을 다 조사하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경영학과 친구들이 그 얘기를 했어요. 한국의 경제의 규모를 작게 평가하고 지네 마음대로 편하게 쓰고 있다. 그래가지고 함부로 기업을 팔고 있다 해가지고 엄청 비판했던 적이 있는데, 지금 돌아보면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근데 이제 지금 그게 아니라 마치 그렇게 국제통화기금이 들어와서 막 이렇게 다 이렇게 막 일일이 보고받고 하듯이 그럴 자세가 필요한 거죠. 그래야 그 사람이 건전한 재정에 대한 훈련을 받는 거지, 생각 없이 닫히는 원의 원리도 따르지 않으면서 카드를 남발하면, 지금 만약에 내가 1억 5천 빌려주면 또 한 3년 뒤에 또 그냥 앵꼬 나겠죠. 1억 5천 빌려줬으니까 1,000만 원 가지고 해외여행 갔다 오고, 2천만 원 가지고 딸내미 성형수술도 하고, 그죠? 2천만 원 성형수술 하면 호박이 아마 수박이 아마 되겠죠, 그죠? 근데 과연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일까? 그러니까 이 책을 보면서 좀 제가 저자와 비슷한 감정을 제가 종종 느끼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끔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계획을 빌려준 사람과 함께 공유하면서 진지하게 건전한 성경적인 이 재정 원칙을 따르는 삶으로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마음의 결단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제 그 부부가 드디어 마음의 결단을 한 다음에 신용카드를 다 그냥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직접 모든 걸 다 캐시, 현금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회사에 빚진 액수대로 그 수표를 써서 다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이 책의 저자가 돈을 이제 줬으니까, 그리고 신용카드를 다 이렇게 다 후라이팬에 다 녹여버렸어요. 그리고 닫힌 원의 예산을 수립한 거죠. 그러니까 한 달 수입이 딱 있으니까 두 부부가, 이 한 부부가 최저액을 갚도록 카드 빚에 보면 뭐 이렇게 다 한 달에 얼마 갚도록 나와 있죠, 그죠? 그것을 지금 저자한테 갚은 거예요.
그렇지만 이자는 갚지 않죠. 그러니까 은행보다 훨씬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는 충분히 닫힌 원 범위 안에서 드려지는 필요 경비 11조도 잘 드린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보면 다 그런 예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잘 해가지고, 근데 중간에 막 서로 이렇게 더 많이 회개도 하고 막 했다는 거죠. 그게 쉽지 않거든요. 과거에 돈을 계획 없이 쓰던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이 망하시는 분들을 보면, 빚지시는 분들 보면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약간 구두쇠 짠돌이가 돼야 되는데 <laughs> 그러지 못한 부분들이 참 많아요. 하여튼 그것들 때문에 많은 회개도 하고 많이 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지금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처음에는 한 몇 년 예상했는데 18개월 만에 그 빌려준 돈을 다 갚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이게 좋은 열매죠. 물론 이제 지은이 이 저자는 돈을 벌지 못했죠. 이자도 받지 못하고 그냥 생돈만 빌려주고 그냥 묵혀둔 건데, 그래도 이 사람이 한 가정이 새로워진 거지, 그죠? 대출을 다 끊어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의의 열매를 맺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앞선 장에서 빚진 것이 상당히 악한 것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러니까 빚을 청산하게끔 도와주는 것. 그래서 맘모니즘에 잡혀있는 자를 해방시키는 것. 그것을 가리켜서 이제 의의 열매라 그렇게 저자는 얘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부가 나중에는 선교의 후원자가 되었다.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저희 교회에서 이 재정에 대한 훈련이 성경적으로 잘 되어진 분이, 재정적으로 넉넉한 분이 아마 계시다면 그분이 자기 돈을 가지고 빌려주는 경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게 어떤 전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할 때 신앙의 전제가 돼야 되고 매주 훈련을 전제가 돼야 되죠. 돈을 빌린 사람과 함께. 그리고 정직해야 합니다. 정직해. 그리고 정확하게 차용증을 써야 돼. 차용증 써서 안 갚으면 뭐 이렇게 <laughs> 신체 포기 각서를 쓸 필요는 없겠지만, 근데 많은 경우에 중요한 게 이거죠. 정직해야 됩니다. 다들 우리가 이 교회에서 정직하지 않은 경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을 감추죠. 중요한 걸 얘기해야 되는데 감추고 딴 얘기를 많이, 많이 해요. 자기를 변호하기 위해서. 그게 이제 거짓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넓은 의미의 거짓말인데, 이것들이 전제가 된다면 교회에서도 의의 열매 프로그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중간에 곁길로 새고 돈 딴 데로 쓰고 물론 이제 가족 간의 화목을 도모하는 것도 좋은데 뭐 여행도 아니고 크게 쇼핑도 하고 그리고 성형외과도 막 쇼핑하고 그러면서 돈이 없다라고 얘기한다면 과연 그게 정직한 것인가 아니면 거짓말한 것인가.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두 가지 극단이 있죠. 돈을 빌려줄 때 아유 이거 빌려주는데 갚으실 때 갚으세요 라는 말도 잘못된 것이고, 혹은 돈을 빌려줬는데 금방 다 써버렸어요. 그리고 또다시 또 빚이 또 생겼어요. 그러니까 빌려준 사람은 또 뭐죠? 내가 한 3천만 원 빌려줬는데 또 꼬라박은 거예요. 쓸데없는 데 가가지고. 그럴 때 그 빌려준 사람도 마음이 좀 불편하죠. 그죠? 그래서 이 의의 열매 프로그램은 책임감을 검증하는 기초를 두고 선발을 해야 한다는 거죠. 신실하고 준비된 사람과 함께 해야 한다는 걸 전제합니다. 밑에 보시면 이제 폴과 로저라고 두 명의 사업가를 알고 있는데 이 두 사업가가 한 놈이 한 놈한테 돈을 빌렸어요. 그리고 잘 못 갚았어요. 그리고 사업을 또 같이 했어요. 아, 이게 이럴 경우에 같이 하면 안 돼요. 돈을 잘 못 갚는 사람이 야, 우리 같이 사업하자. 내가 벌면 내가 갚을게. 이러다가 다 쫑나거든요. 이게 그 진짜 삼류 소설에 항상 나오는 레파토리인데, 예, 하여튼 그랬어요. 근데 둘이 사이가 이제 두 명의 사이가 틀어진 거죠. 그러다 다 지금 그 얘기예요. 결국에는 이제 저자가 돈을 꾼 친구한테 돈을 그냥 줬어요. 주고서 천천히 갚으라고 하고, 그 다음에 그 돈 가지고 친구의 빚 갚으라고. 그러면서 둘 사이에 있던 그동안의 문제가 다 해결된 것이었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원리예요. 그러니까 뭐냐니까 돈을 빌리고 하다 보면 인간관계가 틀어지게 되는데, 돈 때문에 영적인 관계가 틀어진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돈을 쓸 필요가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재정을 누굴 후원한다면 후원하는 때 어떠한 기준 가지고 할 것인가, 그런 재정 후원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베푸는 것인데요. 베푸는 것은 그냥 주는 겁니다. 많이 주는 거예요. 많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출이라든가 또 혹은 뭐 개인적으로 빌려주는 것은 뭐 이렇게 뭐 증서 하나 쓰고 그 다음에 뭐 그렇게 그냥 빌려주는 거지만, 베푸는 것은 그냥 주는 겁니다. granting이라고 해가지고요. 그냥 하사하는 겁니다.
근데 이건 역시 성경적 방법 가운데 포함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베풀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주는 이들이 많다는 거죠. 아, 내가 목사가 됐는데, 장로가 됐는데, 권사가 됐는데 그래도 좀 베풀어야지. 그게 이제 있을 땐 좋은데 돈이 없을 때는 부담감이 되는 거죠. 여기 보면 아주 실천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주님께 그 상황에서 주어야 하는지 여쭤보아야 한다. 저 사람이 돈 필요한데 얼마나 줘야 되지? 어제, 오늘이군요. 지금 밤 지금 11시인데 오늘 시찰에 가가지고 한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저희 교회가 이제 계약을 했다고. 기존에 그 월세 내는 상가에서 그 교회가 이제 방과 후 교실은 아니고 지금 생활이 안 좋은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서 공부방 같은 걸 하고 있어요. 정부 후원 받아가지고. 근데 그게 너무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결국 단독 건물을 사야겠다고 하고서 이제 뭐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는 멘트가 혹시 교회마다 남아도는 돈이 있으면 <laughs> 이자 쳐서 갚을 테니까 뭐 빌려달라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듣다가 우리 산돌 교회가 좀 줘야 되나 <laughs> 싶었어요. 근데 이제 그와 같은 압박감을 느껴서 주는 경우가 있죠, 그죠? 그럴 때 뭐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물어봐야죠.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나 상황들 때문에 조종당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산돌교회 재정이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니까 그냥 뭐 주죠. 한 몇천만 원. 그게 아니라 기도해야지, 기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두 번째 뭡니까? 얼마를 줄 거예요, 하나님? <laughs> 만약에 주라고 하면 그것도 기도해야죠. 상당히 간단하지만 중요한 원리를 제시합니다. 누가 힘들어서 재정이 필요하다면 줘야 될 텐데 얼마나 줘야 합니까? 이거는 뭐 대출이 아니고 빌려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는 거니까 얼마나 줘야 합니까? 또 기도하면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그 다음 페이지에 주는 것의 세 가지 방법이 나와 있어요. 첫째는 닫힌 원 예산 안에서 계획 속에서 주는 거죠. 내가 보니까 지금 몇 달 사이에 수입이 좀 늘었는데 얼마까지는 남들에게 베풀고 싶다. 그리고 주는 거죠. 이게 이제 계획 속에 주는 거고, 두 번째는 즉흥적인 거죠. 즉흥적이라는 말은 흥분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원래 계획은 없지만 누가 돈이 필요하다는 걸 들었을 때 그때 어떻게 할 것인가 할 때 그때도 줘야 할 때가 있겠죠. 즉흥적으로 준다는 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렇게 줄 때 이제 뭐 합니까? 베풀어라, 베풀어라. 그냥 주라, 많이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한테 티내지 말고 그냥 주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원리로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이 책의 마지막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10계명, 아니 10계명이 아니죠. 고린도후서 9장을 통해서 돈의 5가지 지침을 정리한다. 첫째는 11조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세전 10%인데 10%면 좀 많거든요. 금액이 생활하기에는. 그래서 세후도 보통 세후를 할 텐데 이 친구는 세전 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일용할 양식. 닫힌 원 예산을 하나님께서 주시죠. 그러면 그 범위 내에 쓰면 되는 거죠. 그러면 빚이 안 생기죠. 그죠? 근데 그거 말고 딴 데 쓸 때가 있죠. 근데 이제 뭐 자식이 갑자기 아프거나 뭐 그러다 보면 또 예상 밖의 금액이 지출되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한국을 보면 실비보험을 많이 가입하시니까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데 그걸 제외하고서는 항상 닫힌 원 예산 가운데 집행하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오피스를 오픈하거나 그것은 나의 능력 밖의 일인데 그런 경우가 상당히 이제 제가 지난 강의도 얘기했지만 상당히 좀 난감하기도 하고 힘든 거예요. 그 문제가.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갖고 있는 닫힌 원의 재정 범위 안에서 운영시키는 것이 지혜입니다. 세 번째는 심고 거두기. 심고 거두기. 하나님 나라에 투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 쓰고 교회를 위해 쓴다 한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의의 열매를 맺자. 그러니까 의의 열매가 뭐였나요? 다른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거예요. 이자 안 받고. 그리고 그 사람이 닫힌 원의 원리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쓰게끔 지도를 해주는 거죠. 이게 바로 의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베풀기는 그냥 나누어주는 거예요. 나눠주는. 그러니까 베푸는 것은 많이 이렇게 통 크게 주기 쉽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의의 열매 맺기는 이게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적어도 원금은 다 회수하는 거죠. 그렇지만 베풀기는 원금 회수가 존재하지 않죠. 그냥 다 주는 거죠. 그것도 필요하다. 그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